파우더를 충분하게 묻혀서 덜어준 다음에 공병에 덜어서 사용을 하는데 그 부분을 잠재워주면 정말 깔끔하고 매끈한 그런 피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비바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들뜸없이 매끈하고 고급진 그런 깔끔한 피부 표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 파운데이션이 너무 글로우해가지고 뭔가 손자국이 나거나 수분이 부족해서 메이크업이 약간 덕지덕지 들떠있는 걸 보면은 진짜 메이크업을 안 하니만 못하잖아요. 제가 최근에 메이크업샵을 많이 방문했었는데 사실 가장 많이 공들이는 게 속눈썹 메이크업이랑 피부 메이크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정말 피부 표현을 진짜 공들여서 퍼프로 하나하나 다 두드리고 컨실러로 하나하나 다 잡아내서 잡티를 관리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돌이나 배우들을 보면은 정말 결점 없이 매끈하고 깐달걀 같은 그런 피부들을 연출하잖아요. 제가 샵에서 배운 대로 어떻게 연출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메이크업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이미 얼굴에 각질이 좀 더 많이 올라와 있고 두드려도 메이크업이 먹질 않는 그런 상태가 됐을 때 가장 먼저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토너 패드를 5분간 얼굴 전체에 올려서 각질을 천천히 불려주고 토너 패드로 평소 메이크업이 잘 뜨는 부위를 살살살 닦아주세요. 토너 패드만으로 충분히 수분이 전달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더 많은 크림과 세럼을 많이 많이 바르면 더 오히려 밀리거나 파운데이션이랑 섞여가지고 손자국이 막 나는 그런 메이크업이 됩니다. 저는 수부지긴 한데 건성이라고 할지라도 많은 수분을 겹겹하게 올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토너를 이렇게 공병에 덜어서 사용을 하는데 이런 건 이제 다이소에서 충분히 구매가 가능해요. 미스트나 뭐 공병에 던 이런 토너를 사용해서 쿠션에다가 매우 이렇게 충분하게 뿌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쿠션 퍼프로 얼굴 전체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두드려주세요. 토너 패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충분히 또 메이크업 수분이 들어가지만 퍼프에다가도 수분감을 충전하고 얼굴에도 전체적으로 수분감을 한 번 더 줬기 때문에 따로 세럼이나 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얼굴 전체에 깔끔하게 수분이 충전이 됩니다. 사실 이 정도만 해주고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올려줘도 충분히 들뜸없이 깔끔하게 메이크업이 됩니다. 두 번째는 파운데이션 전에 잡티나 트러블이 있으면 무조건 컨실러로 먼저 가려주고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시작해야 됩니다. 습관적으로 파운데이션을 올릴 때 잡티가 보이면은 막 그 부분을 양을 많이 해서 막 덕지덕지 막 올리게 되면서 더 두껍게 그 부분을 메이크업 하게 되거든요. 이제 나도 모르게 트러블이나 잡티 자국이 보이면 더 가려보려고 막 두드리게 되거든요. 파운데이션은 메이크업을 전체적인 피부 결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많이 두드려서 올릴수록 들뜸이 생기고 더 오히려 뭉치게 되는 거죠. 미리 그래서 파운데이션 전에 잡티나 트러블을 컨실러로 가려주고 파운데이션 적당량만 덜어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들뜸이 없이 메이크업을 하려면 파운데이션 선택하는 것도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파운데이션을 구매를 하려고 할 때 이제 올리브영이나 매장에 방문했을 때 직접 얼굴에 테스트하지 말고 엄지나 검지 사이 이런 주름에 발라보거나 손 주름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그럼 얼마나 수분도가 높고 끼임이 덜한 제품인지 확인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터치인솔이라는 제품은 정말 소량으로도 매끈 깔달걀 피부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거든요. 또 높은 커버력의 제품이기 때문에 적은 양만 사용해도 되기 때문에 더 얇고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이에요. 묻어남이 없이 오히려 오랫동안 지속이 됩니다. 사실 고급스럽고 깐달걀처럼 보이고 매끄럽고 뭔가 만지고 싶고 되게 선호되는 그런 피부 메이크업은 자신의 톤보다 살짝 밝거나 자신의 톤과 매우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피부 메이크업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요즘 사실 21호라고 해놓고 정말 밝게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터치인솔 제품은 이렇게나 다양하게 진짜 다양한 어두운 컬러부터 이렇게 다양한 컬러가 있어서 나랑 톤기가 좀 안 맞는 제품이라든지 유지력이 낮은 제품들, 그런 제품들이랑 함께 섞어서 사용하기에 좋은 제품이거든요. 자연스러운 피부 메이크업을 하려면 내 기존에 가지고 있는 그런 톤을 무시하고 막 밝은 거를 올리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내가 가진 기본 톤에서 어우러지면서 한 톤 정도만 이렇게 밝게 만들어주는 게 매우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피부 메이크업을 하는 방법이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컬러감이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매우 자연스러운 쉐딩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턱이랑 코에 쉐딩하는 데 많이 사용을 했는데 이 파운데이션을 제가 쉐딩에 사용하는 이유가 있어요. 아무래도 가루 타입으로 제품을 사용하다 보면은 파운데이션 부분과 이런 가루 부분이 어우러지지 않고 아랫부분은 매트하게 표현이 되다 보니까 윤광이 전체적으로 나는 그런 고급스러운 메이크업에서는 좀 떨어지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이렇게 메이크업 하는 게 요즘 이제 글로우한 메이크업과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사실 해외에서는 워낙에나 인종이 다양하고 다양한 제품들 그리고 컬러감도 정말 많은 제품들이 나오지만 국내에서는 거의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세포라에서 많이 이런 제품들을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국내 제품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름이 됐을 때 이제 태닝 피부를 연출하다던가 바디 메이크업을 할 때도 되게 유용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라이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가장 밝은 1호기 때문에 코를 높이는 데에 중앙에 발라주고 볼 쪽이나 이런 데도 라이트 컬러를 발라주고 미디움의 경우에는 살짝은 자연스러운 음영을 넣어줄 수 있는 부분에 발라주는데 저는 코 옆에 바르니까 너무 자연스러워서 2호를 미디움을 발라주고 그리고 1호와 1호를 섞어서 약간은 쉐딩이 필요한 부분 위쪽에 발라주고 2호 미디움과 4호 tan을 섞어서 쉐딩을 하는 데에 사용해줬어요. 이건 피부 톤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색감을 조절해서 표현할 수 있다 보니까 음영을 주고 싶은 부위에 정말 얇게 펴발라주면 매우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그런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파우더예요. 파우더는 어떤 파우더인지 상관없이 약간 마무리 단계에서는 모공을 메워주고 유분이 올라오는 것을 방지하는 마무리 처리를 해주는 필수적인 단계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쿠션 파데가 나오다 보니까 파우더를 바르고 그 위에 쿠션 파데로 수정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파우더를 충분히 꺼리게 되고 그러면서 되게나 이 파우더에 대한 게 소홀해진 느낌인데 사실 매끈 깐달걀이랑 글로우하고 윤광인 피부에도 꼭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 게 파우더거든요. 파우더 처리를 살짝은 해주어야 고정력, 픽싱력도 생기고 오히려 메이크업이 밀리지가 않거든요. 파우더만 하면 나는 얼굴 다 들뜨고 떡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통통한 브러쉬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파우더를 충분하게 묻혀서 덜어준 다음에 살짝 고정 느낌으로 약간은 훑어준다는 생각으로 밀어주세요. 브러쉬 자국도 없이 메이크업이 밀리지 않고 파우더만 피부에 살짝 잘 덜어집니다. 그리고 다음은 픽서 제품입니다. 이쁘게 우리가 메이크업을 하고 나서 당연히 메이크업 고정력을 시켜줘야 되겠죠. 사실 픽서는 정말 모든 메이크업 샵에서 다 마무리해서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저도 요즘엔 귀찮더라도 무조건 픽서를 발라줘요. 원래 보통은 제가 유분기가 많이 올라오는 편이라서 여름에만 발라줬다면 요즘에는 잊지 않고 겨울에도 픽서를 무조건 뿌려주거든요. 글로우 메이크업이든 커버 메이크업이든 딱 픽싱해서 외출해서 돌아다닐 때 최대한 쿠션으로 수정하는 거를 줄여주고, 외부에서는 사실 일부만 메이크업을 수정하고 전체적으로 메이크업 하는 일이 있지 않는 게 사실 좋거든요. 사실 외부로 돌아다니다 보면 땀이나 유분이나 먼지 이런 것들이 막 뒤섞여 있기 때문에 다시 쿠션을 막 꺼내서 막 수정 화장을 하면은 들뜨거나 집에서 메이크업을 한 것처럼 그렇게 수정이 다 원활하게 잘 되진 않거든요. 아무래도 들뜸이 약간 있단 말이죠. 그래서 무조건 픽서를 사용해서 고정력을 높여놓고 수정 메이크업은 좀 덜 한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파데 브러쉬와 퍼프의 조합입니다. 제가 3개월 전에 트러블이 엄청나게 났었다고 했잖아요. 이제 트러블 자국이 막 난 다음에 조금 가라앉은 상태였는데 어쨌든 요철이 있고 되게 울퉁불퉁하게 피부가 막 되어 있을 때 샵을 방문을 했는데 그 부위를 정말 조그만한 브러쉬로 아이섀도우에 바르는 그런 촘촘한 브러쉬로 촉촉촉촉 계속 눌러주시고 그 위에 라텍스 퍼프 있죠? 그걸로 계속해서 두드려 주시더라고요. 퍼프도 진짜 메이크업이 먹을 때까지 정말 촉촉촉촉촉 계속해서 두드려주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우리는 사실 샵에서 하는 것만큼 그렇게 계속해서 정성 들여서 메이크업을 할 수는 없잖아요. 피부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이런 탄탄한 브러쉬와 퍼프의 조합만으로 충분히 피부 메이크업을 잘 먹게 할 수 있어요. 먼저 파데 양을 조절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이 아마 메이크업이 가장 들뜨게 하는 원인일 텐데요. 손등에다 파데를 덜어서 브러쉬로 쓱쓱 묻혀주고 피부결을 따라서 전체적으로 올려준다는 생각으로 쓸어주세요. 그리고 퍼프에 미스트나 토너를 살짝 묻혀주고 파운데이션을 잘 펴발라준다는 생각으로 톡톡 두드려주면 됩니다. 저는 사실 최근에 유행하는 그런 스파츌라보다도 그런 평평하고 모질이 단단한 이런 브러쉬들을 먼저 사용해주고, 더 추천하는 게 모공 사이사이에 이 브러쉬들이 들어가서 모공을 메꿔주고 더 들뜸없고 코 옆이나 이마 같은 이런 굴곡진 부위에도 메이크업을 되게 잘 먹게 도와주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브러쉬를 사용하는 거를 더 추천합니다. 하지만 브러쉬는 사용을 하다 보면 꼭 마지막에 자국이 남는 편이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쿠션으로 탁탁탁탁 두드려서 그 부분을 잠재워주면은 정말 깔끔하고 매끈한 그런 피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나는 도저히 악건성이라서 이 모든 게 해당이 안 된다, 이렇게 해도 건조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그럴 때는 프라이머나 윤광을 돕는 그런 베이스 제품들을 사용해보세요. 윤광은 피부가 좋아 보이고 더 매끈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져다줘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프라이머와 베이스의 양 조절입니다. 만약 메이크업 베이스나 프라이머를 사용했는데 약간이라도 들뜸이 생긴다면 그거는 양 조절의 문제일 거예요. 사실 프라이머나 베이스는 용량부터가 되게 작게 나오잖아요. 정말 소량만 덜어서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진짜 소량으로 얼굴 전체를 발라준다는 생각으로 약간을 덜어서 얼굴 전체를 진짜로 발라주세요. 이렇게만 메이크업을 다 해주면 매끈매끈 고급스러운 그런 피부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오늘은 매끈매끈 고급스러운 그런 피부 표현 메이크업을 알려드렸어요. 오늘 영상을 참고해서 고정력은 더 올리고 들뜸은 또 줄여서 메이크업 후에도 한층 더 이뻐 보이는 그런 피부 메이크업을 연출해보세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또 다른 유용한 영상에서 만날게요. 좋댓구알도 부탁드립니다. 안녕!